와 야시야시 너무 넓아! My God, My God 이렇게 <laughs> 나 이거 솔직하게 다 말해도 되나? 어 둥둥 로 가고 있는 느낌 내가 더 넓다. <laughs> 순덕이들 하이 헬로 윤수님당 네 여러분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가락시장입니다 여러분 자 가락시장에 왜 나와 있을까요? 바로 산타페 리비입니다. 따란따 따란따 싼타페 2.5 가솔린 터보의 탈리그라피 등급에 무려 네, 4,300만 원짜리 차량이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싼타페에 대해서 그렇게 큰 기대감이 없었어요. 왜냐면빠차 패밀리카 느낌도 있었고 제가 이렇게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차량은 아니었는데 이게 웬걸 나 실제로 보고 깜짝 놀랐어. 여러분 차는 무조건 실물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 실물이 굉장히 트렌디하게 나왔어요. 차체가 굉장히 높아요. 이 맨발의 투어를 보여주겠어. 제가 원래 운동화를 신었을 때는 여러분 이 정도 오는 거예요. 거의 이와이 이 크기가 체감이 되시나요? 제 로망이에요. 약간 이렇게 큰 차에서 꽁충 뛰어 내리는 그런 느낌. 보시면은 눈 같은 경우도 얘가 크지 않아서 너무 이뻐. 얘가 얼굴이 굉장히 큰데 이렇게 눈이 작아 버리니까 굉장히 매력 있어. 엄청 매력 있고 이 눈이 다한 것 같아. 그 여기 보시면은 오히려 야, 나는 얘가 더눈 같기도 해요. 얘가 눈썹 같고 얘가 눈 같은데 얘가 그러네. 무조건 얘가 눈이거든요? 얘는 눈을 감아야 돼. 약간 눈을 뜨니까 악덕해 보여. 이러고 있어? 그렇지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은이 크롬이 제가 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 가장 반짝반짝 빛나요 이 크롬 색상이 이 블랙 차량에 크롬이 대비돼서 굉장히 여기가 포인트 있고 디자인적으로 되게 세련됨이 추가된 것 같아요 엄청 이휠 같은 경우도 굉장히 하나도 올해 보이지 않고 찡그레이 색깔이랑 연회색이랑 이렇게 해서 배합이 돼갖고 되게 이뻐요 옆에 이렇게 보시면 확실히 아 이게 높은 차량답게 요 발판이 있는데 아 이런 거 너무 좋아 나는 여기에 이렇게 크롬이 하나 더 들어가 있고 여기도 크롬이 들어가 있고 이, 이, 이 위에 이바 같은 경우도 원래 이렇게 뚫려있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두껍게 이렇게 크롬으로 하나 이렇게 더 올라가 있어 전체적으로 옆모습이 오히려 더 화려해요 산타팬 좀 뒷모습 같은 경우는 사실상 제가. 생각한 그대로예요. 내가 이 뒷모습 때문에 산타페에 대해서 그렇게 기대를 안 했었던 거야. 왜냐면은 이 디자인 자체가 항상 눈에 되게 익어요. 많이 익어가지고 신차를 이렇게 실제로 보더라도 뒷모습이 좀내 눈에는 익숙한 거지. 이거 하도 많이 봐가지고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 길거리에서 많이 봤다는 거는. 와, 보시면은 와, 우와! 봐봐, 내가 이거를 우와이렇게 깔아놨는데, 허! 어, 아 이거는 여기 천장은 소렌트보다 조금 낮은 것 같아. 여기가 더. 차, 차가 더 높고, 천장이 조금 더 낮아요. 이게 소렌토가 더 여기는 이렇게 내가 앉았을 때, 그치, 그때? 아닌가? 이렇게 앉아갖고 천장이 머리가 잘안 닿아요. 대박사건. 여기 위에 같은 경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스웨이드야. 오, 스웨이드야. 헉, 대박. 우와, 보여요? 야 씨, 보여요? 와, 야, 씨, 너무 넓아. 아, 야, 줘봐라. 카메라 줘봐라. 우와, 보여요, 여러분? 차 내부 진짜 이거 보여요? 아, 여기다 보시면, 여러분, 이거 봐봐요. 이렇게 또 앉았고, 여기서도 라면을 끓여먹을 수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뭐, 아 어? 넷플릭스 볼수 있고. 여러분, 여기도 한, 아, 근데 소렌토가 더 넓은가? 한 명? 두 명? 세 명! 아, 근데 소렌토가 조금 더 넓은 것 같아. 그치? 근데 여기는 느낌적인 느낌이, 소렌토가 원룸이라고 치면은 여기는 약간 개인실 느낌? 여기가 조금 더 안락하고 더 포근한 느낌은 있어요. 왜냐면은 얘네가 전체적인 곡선이 이렇게 둥글둥글 둥글, 둥글다 보니까는 여기에 있을 때 굉장히 편안함이 느껴져요. 엄청 여기 천장 자체가 검은색이 아니고 연그레이 색상이고 시트 자체도 하얀색이다 보니까는 제 눈에 뭔가 화사한 느낌이 나요. 확실히 차 안에서 이렇게 누워 있을 때 스위드 단점이 있네왜아 이거 손자국 이렇게 남는가? 어 여기다가 내가 이렇게 윤순 쓰면은 싫어하신거 아니야? 몰래 써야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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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남아 있네. 안 보이네. 트렁크는 이 정도로 하고 아 이거 거슬리시는 분들 은 거슬리겠다. 이거 내가 한거 아니야. 이거 원래 이랬어, 다. 이거 보시면은 여기다 커피 같은 거 놔도 돼요, 여러분. 여기에 이렇게 누워서 놀다가 어, 어? 차닥하기 너무 좋겠다. 공간들이 와 너무 좋아. 아이, 그래요? 이 차주분 어 굉장히 용기 있는 자예요. 어떻게 요 화이트를 할 생각했어요? 나 출산 이후 또 화이트잖아. 오늘 화이트인 거 알았습니다. 송과자안 입었는데 죄송합니다. 일단은 근데 화이트라고 해서 여러분 진짜 엄청나게 눈에 이렇게 쫙 하는 그런 이런 단추 같은 화이트 색상이 아니에요. 얘는 약간 연 그레이빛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아요. 돌고래, 돌고래 색깔, 돌고래, 돌고래 민키, 민키 색깔이에요, 여러분. 민키, 민키 누군지 알아? 모르지 내가 지었으니까. <laughs> 딱 탔을 우와 이런 느낌이 있어요. 오 어, 반전 약간 이런 느낌. 근데 나는 이런 거 조금 별로야. 여기에 이렇게 빨간색 통 들어가 있는 거 별로야. 얘 하나가 약간 조금 갑자기 디자인 망치는 느낌. 얘가 차라리 유광 블랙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럴 순 없겠지. 근데 또 그치. 해야죠. 그쵸. 그 근데 그냥 그냥 디자인 좀뭐 보라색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될까? <laughs> 와씨 이거 보시면은 여기 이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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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차가 여러분, 저는 이 시트가 블랙인 줄 알았는데 이게 블랙이 아니네. 약간 찡그레이 색상이네. 근데 찡그레이에 녹색을 살짝 한 방울 떨군 느낌? 와, 어, 근데 이 약간 녹색빛 도는 찡그레이랑 이 시트 색깔이랑 너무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일단은 뒷자리 같은 경우. 이거, 이거 경중이 불편하게. 어, 이거 왜 이렇게 직각으로 됐지? 이거 이렇게 직각일 리가 없는데. 너무 직각이야. 왜? 마이 갓, 마이 갓, 이렇게? 야 너무 좋. 아 야, 야. 경준 너 진짜 편하겠다. 와, 이거를 이렇게 할수 있구나. 우와, 쩐다. 너 놀랄 것이요. 와, 이런 느낌. 와, 진짜 편하지. 편하니. 진짜 편하지. 어. 자, 어때? 이렇게 갔을 있다는 너무 좋다. 그렇지. 그리고 이 뒤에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 굉장히 와, 진짜 되게 이뻐. 이렇게 이마가 이렇게 톡 튀어나와서 이쁜 것처럼 여기가 이렇게 톡 이뻐요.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여기 암네스 이렇게 두개 있고 여기는 이두 개가 끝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 운전석 보러 갈까요? 네네, 가자. 가자, 가자. 자, 이렇게 제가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여러분 제가 차키를 이바닷때부터 눈치를 챘지만 이, 이 얘가 이 차키에서 약간 나오는 거 같아. 여기가 되게 이렇게 잘 만들어놓은 뭔가 이렇게 반죽 잘된 되게 진짜 예쁘게 생겼거든요, 차키가. 내부가 딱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서부터 그렇고 여기도 굉장히 이렇게 맨들맨들하고 보시면은 여기는 진짜로 잘한 것 중에 하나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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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블랙으로 한거 정말 잘한 것 같아 이게 전체적으로 다 만약에 그냥 크롬 색상이나 찡그레이 색상이랑 똑같이 했으면은 여기가 약간 너무... 너무 무난하고 올드해 보였을 것 같아, 오히려. 내부가 딱 들어왔을 때 느껴지는 건 뭐냐면은 확실히 전체적으로 굉장히 동글동글동글 동글 곡선. 약간 중성적이고 여성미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게막 뭔가 각져있고 멋있고 스포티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다정스럽고 섬세하게 생겼어요. 굉장히 부드럽게 생겼어요. 이 앞에도 보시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뭔가 각져있는 게 아니라 다둥글 여기 대시보드가 대박이야. 나 대시보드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게 이렇게 뭔가 파여있어서 너무 좋아. 여기 뭐올려놔도 돼. 이러면은 여러분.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아 진짜 차 너무 예뻐요. 소렌토랑 완전 다른 감성이다. 나는 이런 감성이 더 좋긴 해요. 자 수납 공간 같은 경우 일단 당연히 여기 있겠지. 와우 이거, 아 커플도 이렇게두개 있는 거구나. 아 그리고 여기 USB 선이 여기 하나 있어? 응? 어 이거 좀 별로인데? 자오 수납 여기 같은 경우 는 엄청 깊고 엄청 넓네. 오 수납 되게 좋아요. 여기는 되게 깊어. 그리고 여기에도 여기에도 지금 수납 공간이 있고 어차피. 여기 넓이 여기 또 있고 이앰비언트 라이트 지금 여기에만 뿜어져 나오는 거 이거는 이런 건좀 아쉽긴 해 근데 아마 밤에 탔을 때 이런 게 이쁘긴 할 거야 이건 뭐야? 뭐? 아 여기 있네? 응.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 밑에 수납이 또 있어 내손 보여? 이거 여기 선이 하나 더 있네 여기에 USB 너는 여기 거 쓰고 나는 이거 쓰면 돼 네. 이렇게 집에 가자 뭐그차 <laughs> 너무 이쁘당 일단은 이게 이차 자체가 지금 소렌토랑 조금 비교를 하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밟았을 때이 엑셀감이 얘가 좀더 가벼워요, 훨씬. 그 소렌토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꾹 눌러줘야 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더 훨씬 더 무겁게 나간단 말이야. 근데 산타페는 확실히 이차 자체가 그렇게 크지만 무겁다라고 느껴지지 않아요, 밟을 때. 그리고 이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뭔가 편안해요. 핸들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가지고 저를 덜 긴장시켜요, 얘가. 아, 엑셀, 엑셀 감이 되게 굉장히 경쾌하다 뭔가 그리고 가장 큰 의문점이 저는 분명히 이 차가 굉장히 크, 크다는 걸 안단 말이야 아는데도 차를 끌때 그렇게 크다는 생각이 하나도 안 들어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여러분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 경우에 생각보다 조금 더 세게 눌러주셔야 돼요 내가 볼때 시내 주행을 할때 이렇게 멈췄다 뗐다 멈췄다 뗐다 이런데 이럴 때는 되게 편안함이 있을 것 같거든요 즉각적인 반응이 되게 빨라가지고 근데 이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그만큼 더 세게 눌러줘야 더 세게 브레이크가 꽉 잡히는 느낌이에요 아 그리고 그 차주분께서 이 차가 달릴 때 약간 꿀렁임이 있다고 할수 이게 DCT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아뭔 느낌인지는 알것같아 무겁게 뭔가 밑에서 쫙 깔려서 쭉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아무래도 그 SUV만의 특유의 그 승차감이 있어요. 아 근데 차가 조용하다 조용해 조용한데 나 이거 솔직하게 다 말해도 되나? 네, 말해도 돼요 주행감에 있어서는 얘가 조금 더 차를 달릴 때 높이 떠서 가는 느낌이 있어요 소렌토는딱 이렇게 착 가라앉아서 뭔가 SUV인데 무겁고 진득하게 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는 반면에 이 산테페 같은 경우는 얘, 제가 이게 좀 가볍다라고 했죠 엑셀감이 이게 높이 떠서 가는 느낌이라막어둥둥으로 가고 있는 느낌? 뭔 소리인지 알겠 근데 차 조용하다. 오, 차가 되게 조용해요, 응. 여러분. 캘리가는 이제 앞 유리, 뒤진 유리가 다 이중접. 아, 다 이중접합들. 어뭔 뜻이야? 그러니까 유리가 어. 이중으로 돼 있다니까. 원래는 보통 다더 조용한 거구나. 앞에만 들어가 있거나 막 그러는데. 아, 그 풍절음 같은 게더 덜. 음. 오, 그거봐가 그러니까 이이 차가 되게 편안하게 해준다. 그러니까 이 안에서 이건 제가 볼때 어, 산타페와 쏘렌토를 많이 비교하시는 분 정말 취향 차인 것 같아. 취향 차이일 것 같아 완전히 자나 궁금한 거 하나? 산타페 차 같은 경우는 이차 자체가 지금 4천만 원 초반대잖아요. 그러면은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너무 많았을 거란 말이죠. 근데 굳이 산타페를 딱 고르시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트렁크가 너무 넓어가지고 트렁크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할때 제일 편할 것 같아서. 어 근데 그러면은 소렌토는 고민은 안 해보셨어요 따로? 소렌토도 고민을 해봤는데 저는 어렸을 때시 산타페만 보고 있어가지고 소렌토에 아 대한 그런 생각이 전혀. 없어. 혹시 차주로서 느껴지는 이 차만의 장단점이 있다면은? 근 출고하신 지한달안 되셨죠? 모르겠어요. 그럼 제가 알려드릴까요? 네 아, 하나만요. <laughs> 제가 이차 장단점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마무리? <laughs> <laughs> 누나 실물이 단점, 화면 단점 물어보아 <laughs> 킹주 네가 <laughs> 네가 물어봐 나 이런 거 내가 뭐내 이름 네 뭐, 물어보기 싫어. 실물이 나요 영상이 나요? 저 실물이 나요. 오, 여러분, 실물이 낫다고 합니다. <웃음> 이씨. 이 <laughs> <laughs> 자, 오늘 이제 리뷰해드린 차량은 산타페 2.5? 산타페 2.5 가솔린 터보 차량이었고요. 일단 너무 이쁜 차량을 이렇게 협찬해주신 구독자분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 실물도 이쁘다고 해주셨습니다. <laughs> 이만 저는 여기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